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 뱀띠 운세. 내일은 계축일, 물기운과 음의 기운이 짙게 깔린 하루다. 뱀띠에게 이날은 마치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야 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다. 아침부터 기분이 가라앉고 작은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다. 특히 말 한마디가 불씨가 되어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입을 조심하고 눈치를 잘 살피는 게 상책이다. 괜한 고집은 독이 되고 양보가 오히려 나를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다. 오전에는 머릿속이 뒤엉키고 평소보다 집중력이 크게 떨어질 수 있다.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루는 게 좋다. 기대했던 일에서 허탈함을 느낄 수 있고 갑작스런 약속 취소나 일정 변경으로 흐름이 끊길 수 있다. 특히 사람 간의 신뢰 문제가 도마 위에 오를 수 있으니 어설픈 친절보다는 진심 어린 거리 두기가 필요하다. 괜히 나서서 일 키우지 말고 내 자리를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게 좋다. 하지만 오후 들어 에너지가 조금씩 돌아온다. 다만 그 에너지는 내 편이 아니라 외부의 압박에서 오는 긴장감에 가까우니 착각하지 말자. 직장이나 가정에서 묵혀왔던 불만이 표출되기 쉬운 시기이므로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. 감정적 대응은 불시에 휘발유 붓는 격이다. 오늘 하루는 싸우지 않는 것만으로도 큰 성과다. 사랑이나 돈 모두 기대를 접고 무탈 하나만 바라보는 것이 현실적인 자세다. 한마디로 내일은 몸을 낮춰야 살아남는 날이다.